역함수의 그래프 앞에서 설명한 게 있는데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자, 역함수의 그래프는 우리가 원래 주어져 있던 함수를 y equal 에프엑스라고 한다면요. 우리의 그의 역함수는 y는 뭐가 될까? f inverse x라고 하고요. 자, 두 개의 함수값은 우리가 알다시피 원래 x값이 에프엑스를 통해서 b가 됐다면 역함수는 x랑 y가 바뀌죠. 그래서 y가 x가 되고 x가 y가 됩니다. 두 번째는요. 두 개가 역함수인 관계는 y equal x에 대해 대칭이 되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교점은 항상 어디에 있다? y equal x의 위에 존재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요. 에프엑스가 다음처럼 주어져 있는데 역함수를 만약에 그려라 그러면 물론 정확하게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y equal x의 대칭이 대충이라도 그릴 수가 있어야 돼요. 자, 만약 여기 있는 점을 우리가 이렇게 쓸까요? 영, a라고 쓸게요. 그러면 y equal a 대칭시키면 여기 있는 y 값이 여기서 뭐가 될까요? x 값이 되고 여기 있는 x 값이 여기서는 y 값이어서 우리가 역함수의 그래프는 a, 영을 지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신 것처럼 엑스 원, 와이 원이었던 게 역함수가 되면 와이 원, 엑스 원이 되고 y equal x의 대칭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건 아래쪽에는 직선이 있는데요. 두 개가 y equal x 대칭이 되면 우리는 원래 있었던 직선이 만약에 y equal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었다면 역함수 그래프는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나와지네요. 물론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래프도 그릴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물어볼까요? Y equal 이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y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삼이 서로 교점을 갖죠. 어디 위에서 갖는다고요? y equal x 위에서 갖는데요. 자, 그럼 우리가 두 개의 함수의 교점을 찾을 때 물론 두 함수를 이렇게 연립해야 되지만 이렇게 될까요? 어차피 두 함수의 교점 어디에 있다고요? y equal x에 있으니까 y equal 이 엑스 플러스 삼하고 뭐랑 y equal x의 교점이 결국 우리가 구하려는 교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역함수로 나와 있는 이 함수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삼이 y equal x랑 만나는 점이 교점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두 개의 역함수의 교점은 각 함수랑 뭐랑 y equal x랑 만나는 교점이랑 찾아도 되겠죠. 그래 보시면 이 함수와 이 함수의 교점은 결국 이 파란 함수와 점선으로 되어 있는 y equal x의 교점과 같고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역함수와 y equal x의 교점과도 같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점을 구해라 그럼 반드시 y equal x와의 관계를 통해서 교점을 구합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 보시면 그냥 아주 중요한 말이야, 상당히 중요한 얘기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어디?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를 이용해서 역함수의 함수값을 구해라 라고 돼 있으면, 자, 우리가 한번 순서대로 볼게요.
먼저 P, 에프피는 뭐라고요? Q래요. 그랬을 때 우리는 X좌표가 Y가 되고 Y좌표가 Y가 됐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 먼저 에프일은 보니까 뭔가 했더니 에프일은 자, 보니까 얼마인가 했더니 에프일은 얘가 에프일이라고 할게요. 자, 일은 뭔가 했더니 이렇게 y equal 했으니까 아, 요게 A가 되네요. 자, 그럼 우리가 F의 A는 뭘까 했더니 자, 자, 보세요. 우리가 F, F를 계속 합성한다고 치면요. 여기에서 요렇게 내리면 요게 뭐가 돼요? 에프일이죠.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F of F에 만약에 일을 구해라 라고 돼 있으면 F의 에프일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두 개 보니까 에프일은 A가 되고 다시 에프일 값을 F에 넣으려면 어떻게 돼요? y equal x에 넣으면 아, 이게 A가 되네요. 그래서 이건 에프에이가 되겠죠. 그럼 에프에이는 쭉 올리니까 뭐가 돼요? 얘가 F의 A가 되겠죠. 자, 근데 에프에이는 쭉 내려가 뭐가 돼요? 이거는 또 B가 되죠. 이렇게 우리는 y equal x의 대칭이라는 성질을 통해서 우리는 원하는 함수들을 수없이 많이 반복했을 때 어느 값으로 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문제를 풀겠지만 아래쪽에 쭉 내려가시면 자, 이상으로 해서 우리는 역함수, 합성함수의 함수값을 구할 때 역함수 및 합성함수의 함수값 구할 때 합성함수죠. 똑같은 함수 합성할 때 우리는 뭐라고요? Y equal x 위에 있는 점이 x랑 y가 같죠. 왜? 항등함수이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